안녕하세요, 소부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업그레이드 키트을 이용해서 함선을 싸게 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도 함선을 싸게 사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인데요. 또 더 싸게 산다고요? 네, 맞습니다. 100달러 이하의 함선을 싸게 구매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방법인데요. 그 비법은 바로 referral 보너스를 이용하는 겁니다. 스타시티즌 가입 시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고 40달러 이상을 지르게 되면 추천받는 사람의 referral 포인트 점수가 올라가고 포인트에 맞는 보상을 얻게 됩니다. 최근 2년간 큰 행사 때 친구 추천 보너스 이벤트를 열게 되었죠. 올해는 showdown 행사 때 기존 referral 포인트에 상관없이 1점만 올려도 멀린을 지급하였습니다. 그럼 함선을 싸게 사는 것이랑 추천인 이벤트랑 무슨 상관이냐? 일단 이벤트 때만 적용되니 평소에는 멀린 보상이 적용 안됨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먼저 부계정을 하나 만듭니다. 만들 때 본인의 본계정 추천인 코드를 꼭 넣어줘야 그 추천인 포인트가 올라가니까 이 코드를 반드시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부계정을 이용해서 40달러를 질러야 되는데 40달러로 맞아떨어지는 함선이나 패키지가 없기 때문에 10달러짜리 기프트 카드 4개를 사시고 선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본계정의 포인트가 1점이 오르고 25달러짜리 평생보험 멀린을 보상받습니다. 40달러를 썼더니 25달러짜리 멀린이 생긴 거죠. 그럼 부계정의 40달러는 어떻게 처리하느냐? 신규 가입하고 한 달 정도가 지나야 선물이 가능합니다. 그럼 한 달 뒤에 부계정의 40달러를 본계정으로 옮겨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 남는 40달러, 즉 40크레딧은 어디에 쓰느냐? 본인이 원하는 100달러 이하의 함선으로 업그레이드 해도 되지만 이전 영상들에서 말씀드렸던 존버킷을 이용해 먹는 거죠. 그럼 이번 엑스포 때 나올 예정인 노마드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노마드는 그분들에 의하면 80크레딧, war bond 가격 70달러로 컨셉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딱 봐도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 그럼 후려쳐 보겠습니다. 존버킷의 공식이 뭐였죠? 업그레이드 구간을 잘게 나눠서 아직 구현되지 않은 함선을 타겟으로 한다였습니다.
25달러짜리 평생보험 멀린에서 제일 가까운 구현되지 않은 35달러짜리 바이크 레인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보면서 한번 보시죠. 자, 멀린을 받았습니다. 멀린을 받았고 존버킷을 마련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 세 가지로 나눴죠. 멀린에서 레인저, 어벤져 타이탄에서 오리지널 G12, 어벤져 타이탄에서 헐 A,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키트의 가격이 가장 낮은 상태로 그 키트를 만드는 겁니다. 각 구간마다 5달러씩 가격 인상이 예상되기 때문에 두 개의 구간이니까 10달러 정도 아낄 수가 있는 거죠. 멀린에서 25달러 아끼고 업글킷에서 10달러 아꼈으니 35달러를 아낄 수 있네요. 헐 A의 상승폭에 따라 40달러도 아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크레딧이 남는 분은 타이탄에서 헐 A 업그레이드 kit은 꼭꼭꼭 두 번, 세 번 그 이상으로 행어에 쟁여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80달러의 노마드를 결과적으로 반값에 가까운 가격으로 살 수 있습니다. 너무 괜찮죠? 업글킷 그럼 근데 업글킷 가치가 안 오르면 어떡하냐? 그래도 오본드보다 싸게 사는 겁니다. 그리고 단점이 있다면 보상으로 받은 멀린을 업그레이드하면 녹일 수가 없습니다. 물론 애초에 선물 기능이 없으니 선물도 안 되겠죠. 하지만 싸게 살 수 있다면 그 정도야 뭐 감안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 후려치기는 여기까지고요. 존버는 언제나 승리합니다.